매일 골프 여행을 꿈꾼다. 하지만 평범한 여행은 그만하고 싶다. 매일이 파티 같은 즐거운 골프 여행. 파티24 파타야 삼색 골프. 젊은 골퍼의 심장 폭격, 취향 저격. 세계적인 휴양지 태국 파타야. 그곳으로 떠나자. 수완나품 공항에서 1시간 10분. 숙소인 파닌 호텔에서 30분 내 이동이 가능한 9개의 골프장. 편리한 이동성으로 최고의 로케이션 제공. 당신이 원하던 골프 여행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행지에서도 체력 단련은 필수. 친구들과 포켓볼 한 게임 어떠세요? 휴식이 필요한 몸과 마음은 마사지로 시원하게. 수영장에서는 여유와 낭만을 만끽하세요. 품격 있는 호텔 라이프, 파티24가 선물합니다. 저렴한 외부 식사는 no no. 럭셔리한 분위기에서 우아하게 골라 먹을 수 있는 호텔 뷔페를 제공합니다. 파타야의 낭만적인 해변 seafood는 보너스. 입과 눈이 모두 즐거운 특별한 시간을 선물합니다. 보윈 시내까지 운영하는 무료 셔틀로 편안한 쇼핑을 즐기세요. 24시간 현지 직원이 상시 대기합니다. 객실 무료 업그레이드 서비스로 편안한 휴식을 약속합니다. 계시는 동안 내 집 같은 편안함을 만끽하세요.
골프 코스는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속형 골퍼를 위한 레드, 품격형 골퍼를 위한 블루, 명품형 골퍼를 위한 블랙. 당신을 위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파티24만의 특급 서비스. 꼼꼼하게 따져보세요. 오직 고객의 입장에서, 오직 고객의 편안한 여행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고객의 불편, 고객의 불만, 고객의 불안, 모두 제로에 도전합니다. 본 상품은 파티24가 현지를 직접 운영하는 자신 있는 상품입니다. 우리의 고객을 절대 타인의 손에 맡기지 않습니다. 전국 연합 상품으로 믿을 수 있는 파티24. 차원이 다른 골프 여행을 경험해보세요.